과거 뉴스 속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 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N.
영상실록 오늘 N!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웅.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예진 씨, 우리 코너가 시작되고 나서 벌써부터 야, 과거에는 어떤 일이 있었나?
네. 네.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반응이 뜨거워요. 아니, 근데 현웅 씨는 크리스마스 후유증 같은 거 없어요?
후유증이요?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왜냐하면 크리스마스 때는 너무 화려하고 설레고 행복한 그런 분위기가 가득한데 그게 끝나면 다음 날에 출근해야 된다는 그 사실이 저는 너무 싫더라고요.
자, 그래서 예진 씨 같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좋은 소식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헉, 어떤 소식이죠?
함께 보시죠. 12월 26일의 뉴스 속으로 떠나봅니다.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12월 26일. 그런데 캐나다, 영국과 같은 지역에서는 특별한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바로 폭탄 세일!
이거 그거 아니에요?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건가?
비슷해요. 이날은 일찍이 가게와 백화점들이 문을 열어 파격적인 할인을 제공하는데요. 2014년 12월 26일 영국 런던의 박싱데이 풍경은 과연 어땠을까요? 대부분 상점이 새벽 5시부터 판매를 시작하기 때문에 싼 값에 물건을 사려는 사람들은 밤새 가게 문 앞에 줄을 지어 기다리고 있는데요. 문이 열리면 할인이 많이 된 제품을 두고 몸싸움을 벌이기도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러다가 병원비가 더 나오겠어요.
원래 박싱데이는 영국 빅토리아 시대 때 부유층들이 성탄절 다음 날 자신들이 거느리는 하인에게 옷과 고기, 와인 등을 담은 상자를 선물했던 것에서 유래했는데요. 19세기부터는 가게나 저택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선물을 담은 박스를 하나씩 돌리는 문화가 자리 잡으며 지금의 박싱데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박싱데이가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게 가장 유력한 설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구나. 아니, 부유층은 크리스마스를 성대하게 치르면 선물이 남아 도니까 나눠주고 그랬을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이날 이제 영어권 개발도상국에서는요, 이 권투 경기죠. One two, one two, 잽, 스트레이트, 잽. 그 권투 경기도 상당히 인기라고 합니다.
좀 하셨나 봐요.
한 것 같아요, 이게?
박싱데이가 아니라 <laughs> 복싱데이네요, 복싱데이.
<laughs> 복싱데이. 뭐 관련은 없지만 약간 발음상 그렇게 좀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3한강교 밑을.
오, 예진 씨 이 노래 알아요?
아, 저 사실 너무 아는 척 하고 싶은데 잘 몰라요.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3한강교 밑을. 이 노래 모른다고요?
진짜 간드러지게 잘 부르시네요.
제가 약간 트로트가 잘 맞죠?
한편 70년대 국민 여동생이자 젊음의 아이콘이었던 가수 혜은이가 발표한 노래 제3한강교. 69년 개통한 제3한강교는 서울의 네 번째 다리, 지금의 한남대교인데요. 1969년 12월 26일 한강을 가로지르는 네 번째 길목 제3한강교가 착공한 지 만 3년 1개월 만에 개통됐습니다.
올해로 52년이 지났네요.
그러네요. 당시에 이제 총 공사비가 무려 11억 3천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헉, 아니, 그 당시 기준으로 엄청난 금액 아닌가요?
그렇죠. 용산구 한남동과 성동구 신사동 간을 연결하는 이 다리의 개통으로 서울의 도심부와 경부 고속도로가 직결돼 원래 우회하던 길이 6km나 단축됐습니다. 이후 제3한강교는 강남과 강북을 연결하는 요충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교통수단이 나룻배에서 육상교통수단으로 바뀌고 영동 지역에 처음으로 전기와 수도가 공급되는 등 영동 지역이 급속하게 개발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진짜 나룻배가 다니네요?
네, 저 당시에는 서울 한강변에요, 나루터가 19곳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다니려면 20원, 용달차가 다니려면 이제 100원 뭐 이렇게 내고 다녔다고 해요.
와. 오, 그렇구나. 아니, 너무 신기해요. 살짝 베네치아 같은 느낌도 나고요.
베네치아.
네. 저거 타고 출근하는 사람들은 근데 장마철은 어떻게 해요?
이 홍수로 나룻배가 끊기게 되면요, 회사에 한 달간 출근을 못하기도 하고요. 또 학교에 못 가는 그런 일들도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뭐 물론 이렇게 되면 이제 아싸 이렇게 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었겠죠.
그러니까요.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말 그대로 강남권 개발의 신호탄이었는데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던 시골 마을의 땅값이 천정부지로 뛰었고 착공 시작 당시 평당 200원이던 신사동 땅값은 개통 후인 70년엔 2만 원이 되기도 했습니다. 예진 씨는 어렸을 때 어떤 가수 좋아했어요?
저는 국민 남동생 이승기 씨 좋아했어요.
아, 어렸을 때가 이승기 씨?
네. 네네.
그렇군요. 근데 혹시 이분들도 좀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누구요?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알아요, 알아요. 제 친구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Oh baby.
이런 노래였나요, 원래?
동방의 신이 일어나다. 2003년 12월 26일은 이들의 데뷔일인데요. 아카펠라 화음이 들어간 기존 아이돌 그룹과는 다른 첫인상을 강렬하게 남긴 동방신기. 당시 아이돌 그룹의 침체로 인한 댄스 음악의 퇴조와 발라드, R&B 장르의 강세로 크게 힘을 쓰지 못했던 아이돌 시장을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다시금 아이돌 열풍을 불어오게 만들었는데요.
아니, 지금 Kpop 열풍이 전 세계에서 불고 있잖아요.
난리죠.
난리잖아요. 아니, 근데 그 중심에 아이돌 문화가 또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 이 동방신기의 데뷔가 지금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영향을 끼쳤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유, 당연하죠. 뭐 2세대 아이돌 활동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Oh baby.
이들은 데뷔곡 Hug를 통해 각종 음악방송에서 1위를 차지, 앨범도 아닌 싱글 한 장으로 엄청난 판매 수량을 달성했습니다.
이들은 점차 빠르게 힘이 붙고 춤선이 굵어지면서 2005년 2집 앨범 라이징 선은 보다 실험적으로 나아갔는데요.
아, 이 노래 칼군무의 정석이죠, 정석. 이때 패러디도 엄청 많았어요.
어우, 그쵸. 진짜 많은 분들이 이 춤을 많이 따라했고, 그리고 엔딩곡은 무조건 라이징 선이다. 이런 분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맞아요.
이후에 이제 동방신기의 공식 팬클럽 카시오페아의 회원수가요, 이때 무려 80만 명이 넘으면서 2008년 기네스북에 등재되었다라는 루머가 돌 정도였습니다.
아, 그렇구나.
동방신기는 아시아 음악시장 제패를 목표로 기획된 팀인 만큼 일본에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갔는데요. 국내 가수는 물론 해외 가수 최초로 일본 도쿄 닛산 스타디움 무대에서 공연을 성황리에 마치며 K-팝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기도 했습니다.
3, 2, 1.
이제는 세계 시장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K-pop 아이돌, 그 시작에는 동방신기가 있었네요.
저는 사실 그때 당시에 카시오페아는 아니었지만 저희 반 친구들이 거의 다 카시오페아였어요.
아우, 그쵸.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살짝 들어갈 뻔했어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친구들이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어떻게 노래 한 번 더 해도 되나요?
한번 해보세요.
막을 줄 알았는데. 네, 어쨌든 뭐 시청자분들이 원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 정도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오늘도 힘차게 과거 뉴스 살펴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뉴스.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
안녕.